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달봉이 아빠 어제 오늘 새벽이죠. 무시무시한 광경을 우리는 목격을 했습니다. 자, 21세기 AI 챗 GPT가 판을 치는 이 순간에 계엄령이 다 선포가 되었습니다. 아직 민주주의가 정착이 되지 않은 그런 나라에서만 생길 것만 같은 그런 게 우리나라에서 갑자기 시작이 되었죠. 자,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뭐 여야 다 필요 없고, 일단 중요한 건 계엄령. 이게 과연 우리나라 안 그래도 투심이 지금 상당히 좋지 못해요. 계엄령 때문에 환율부터 시작해서 지금 경제 지표가 여러 가지 외국인들, 외인들, 뭐 투자자들이 결코 반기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투자라는 게 꼭 악재가 있고 나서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동안 조정 심하게 거쳤죠. 심하다 못해서 아주 미친 듯이 했는데 만약에 이게 장중에 이게 있었다면 장난이 아니었을 건데 새벽 고요한 시간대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물론 암호화폐 시장은 난리가 났습니다. 물론 예방주사를 맞았죠. 근데 일단은 우리나라 주식시장 과연 어떻게 될는지. 하지만 여러분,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물론 저는 여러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 들고는 있습니다. 그중에서 메인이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를 꼭 뭐 타도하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삼성전자가 기술 개발을 해서 선의의 경쟁, 그리고 우리나라의 거의 HBM과 관련된 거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이 거의 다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보고서가 나온 게 지금 HBM 수출과 관련해서 미국이 지금 대중 수출 제한한다는 게 꼭 나쁜 것, 나쁜 뭐 어느 정도 우려되는 부분도 있지만 효과적이다, 어느 정도 긍정적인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정부가 중국을 상대로 해서 고대역폭 메모리, HBM 수출 제한 포함한 반도체 규제 이까지 강화하고 있는데, 자, 이게 기술 발전 견제에는 효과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이게 무슨 말인지도 여러분들도 지금 이해를 못하겠죠. 저도 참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한번 끝까지 다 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중국 고객사에 HBM을 공급을 중단하는 데에 따라서 실적에 받을 타격은 그다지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자, 니케이 아시아에서 나온 보도인데, 일단 3일자 한국 반도체 제조사들이 중국 시장에 HBM 반도체를 판매하지 못하더라도 심각한 악영향을 받게 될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우리 투자자로서는 일단 펀더멘탈에는 크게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 들죠.
자, 미국 정부가 최근에 중국 반도체 기업 무려 140곳을 블랙리스트에 추가를 해놨는데, 일단 제재 대상에 포함되는 기업은 미국 반도체 장비, 소프트웨어, 소재 이러한 등등 사실상 사들일 수 없습니다. 중국 이외 국가에서 생산하는 반도체도 물론 미국의 기술이나 부품 활용하면 규제 대상이 되는데, 그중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HBM이 포함이 되죠. 자, 니케이 아시아가 엔비디아, AMD가 HBM 물량 확보에 경쟁적으로 나서는 만큼 한국 기업들이 받을 영향은 그리 크지는 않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전체 HBM 매출이 약 20%가 중국에서 어느 정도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메모리 반도체 삼성전자 전체 capa에서는 차지하는 비중은 2% 수준입니다. 일단 번스타인 리서치의 분석을 근거로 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그렇다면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죠. 물론 SK하이닉스도 현재 생산하는 HBM 물량 대부분을 엔비디아의 수요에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국 타격 그렇게 뭐 SK하이닉스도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싱크탱크 CSIS 미국이 중국의 HBM 수출을 제한한 것이 자체가 인공지능 기술 발전을 견제하는 데 효과적이다, 이러한 평가가 니케이 아시아에서 나왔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충분한 사양의 HBM이 없다면 양질의 인공지능 가속기 물론 확보할 수가 없습니다. 속도가 느린 메모리 반도체로 값비싼 인공지능 프로세스 자체를 당연히 구동하기가 어렵겠죠. 자, 그렇다면 HBM이 데이터 전송 속도를 높인 고사양 메모리 반도체인데, 한마디로 일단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전 세계에서 공급할 물량은 대부분 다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중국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 규제에 대비해서 자체 기술로 HBM을 자기네들 스스로가 개발을 해야 되는데, 한국 경쟁사 기술을 어느 정도 따라잡으려 아직까지 수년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중국에 어느 정도 그 부분은 아쉬운 면은 없지 않아 있지만 큰 타격은 없고, 하지만 이거 이외에 다른 쪽으로 중국이 또 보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번외로 하고, 일단 HBM만 가지고서는 일단 긍정적인 건 HBM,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래 큰 타격은 없다. 그리고 이게 가격이 D램 가격과 낸드 가격이 어느 정도에 다시 경기가 살아난다면 분명히 거기에 대한 기대치의 선, 주가의 선 반영은 분명히 여러분 다시 한번 보답을 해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힘을 내시고 여러분 좀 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하고 오후에 다시 한번 멋진 영상 있으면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